응? 어떤 거? 이거? 이 펭귄 에린이가 좋아하는 펭귄이잖아. 지금 이번 주에 저희 시어머니 환갑잔치라서 지금 카드 사러 왔어요. 잠깐 이제 지나가다가 남편 커피 takeaway 하나 해주고 이제 저희도 가려고요. 놀이터 갔다 왔는데 에린이가 돌을 <laughs> 돌을 이렇게 몰래 몇 개 챙겨왔나 봐요. 어, 깜짝 놀랐네. <laughs> 돌 많이 챙겼네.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어딨지? 아, 아빠 저기, 아빠 저기 있지? 오늘 오랜만에 그 에린이 아기 소세지 대량 생산을 하려고 지금 여기 다 믹서에 갈아가지고 여기 틀에다가 넣어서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려고요. 이렇게 덮개 씌워서 이렇게 해서 백팔십 도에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구워볼게요. 음식할 때 에린이가 막 엄청 찡찡대거든요. 그럼 그럴, 그럴 때 약간 이런 양파나 뭐 저기서 이제 감자 뭐 이런 거 꺼내가지고 주면 엄청 재밌게 놀아 혼자. <laughs> 이거를 양파 같은 거를 막 공처럼 굴리면서 진짜 재밌게 놀아요. 감자? 하나 꺼내봐. 감자네? 옳지, 다시 넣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하면서 저는 이제 요리를 하고 그러면서 약간 좀 시간을 벌어요. <laughs> 소세지, 아보카도, 요거트 해서 에린이 저녁 줄게요. 이렇게 다 소분해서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어른들 저녁은 시금치랑 크림치즈 넣어서 퀴쉬 해먹습니다. 에린 일로 와봐. 응. 하나, 둘. 일로 와.
아보카도 토스트랑 브로콜리 스프 먹을게요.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 구매한 건데요. 프라이팬이나 이런 기스난 게 좀 있어가지고 그거는 이제 싹 다 갖다 버리고, 그리고 이렇게 이걸로 한 세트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가 두 개가 왔는데 이걸로 이제 원하는 대로 껴서 쓸 수 있는? 그래서 다 이게 폴딩이 돼가지고 자리 차지도 별로 안 하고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샀답니다. 식기세척기 이용도 가능하다고 해서. 그리고 남편 그 블루투스 이어폰이 고장났다 해가지고 이것도 블프에 할인해서 이것도 새로 사줬어요. 이거랑 아쿠아디파르마 이 캔들도 반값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제 스웨터랑 어, 에린이 거 바라클라바 이거 모자도 반값 이상으로 할인을 해서 이것도 구매를 잘했습니다. 옳지. 저녁은 저번에 대량 생산해놓은 미트볼이랑 훈기 파스타, 버섯 파스타 먹습니다. 더 줄게, 더 줄게. 점심은 이거 성시경이 뭐 만들었다는 참치 마요 우동 해서 먹습니다. 엄청 쉬워요.
에린아! 우리 지금 오늘 애기들이 여기 저기 트리 가서 노래를 부를 건데 지금 아이들이 입장하고 있어요, 여기서.
Sophia, Aniki, Sophia, hinten dran stehen.
저녁에 진짜 안 나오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예쁘다. 이렇게 불빛도 다 설치를 해놨고, 저는 이제 에린이랑 맨날 이제 오전에만, 오전이나 낮이나 이렇게 나오니까 이런 저녁의 모습을 잘 요즘에 못 봤거든요. <gasps> 너무 예쁘네. 근데 맛은 비슷해?
음, 비슷해, 비슷해.
음.
근데 맛이 비슷해요.
진짜? 에린아 뭐야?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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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어디 가세요? 에린아 어디 가? <laughs> 그거 엄마가 해줘야 돼, 에린아. 여기 슈퍼에는 이렇게 아이들용 이렇게 카트가 있어서 원래 이게 한 슈퍼당 약간 두세 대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오늘 슈-, 카트가 남아있길래 이걸로 에린이 탔습니다. <laughs> 음. 에린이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야? 저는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주스 마시고 있어요. 네, 이 차를 사고 싶다고 남편한테 맨날 그러는데 <laughs> 남편이 이거 사고 나면 금방 죽는다고. <laughs> 너무 예뻐. 그만해, 리나. 이렇게. 또, 또, 또. 그만. 엄마 이제 안 빼줄 거야. 에린이가 빼. 엄마 안 빼줄 거야, 손. 에린이가 빼. 봐봐, 아프지? 거기 손 낑기면 아프지? 봐봐. 손 빼, 에린이 손 빼. 봐봐. 에린이 저녁은 감자 삶은 거, 그린빈, 그리고 이거 돼지고기랑 파 넣어서 미트볼 만들었어요. 돼지고기는 거의 안 먹이는데 오늘 오랜만에 돼지고기로 만들어봤습니다. 중간에는 좀 이따 키위 주려고요. 과일을 먼저 주면 과일을 먼저 먹어서 일단은 비워서 줍니다. 저랑 남편 저녁은 스위스 감자전 레시피 만들어 먹습니다. 감자가 집에 너무 많아가지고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다 갈아버렸어요. 이렇게 완성해서 저녁 먹겠습니다.
그네? 에린이 이거 탔지? 그네 탔지? 슈! <laughs> 꿀바리. 그네? 슝! 했지? 뭐야? 한 번 더? 여기 슈퍼에서 그 포인트 다 모으면 이제 여러 가지 상품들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뭘 선택할까 했는데 이제 에린이가 자기 이거 인형 갖고 싶다 해가지고 <laughs> 인형 하나 가지고 왔어요, 오늘. 집 가서 에린아 이거 엄마가 한번 빨아줄게. 아, 귀여워. 에린아 여기 봐봐. 그냥 집에 짜장 소스가 있어서 돼지고기랑 넣고 짜장면 만들어 먹습니다. 한국 중국집에서 배달시키는 거 너무 그립다. <laughs> 오늘 저녁은 저는 그냥 이거 프로틴 쉐이크 마십니다. 이거 그 약간 호두마루 맛 나는데 음, 맛있어요. 에린이 이 기저귀를 다 빼고 뭐 하는 거야?
<laughs> 에린아! 기저귀 들고 뭐해, 기저귀. 와, 에린이 기저귀 부자네? 기저귀 이렇게 많이 있네?